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 같이 고개 노래해. 걱정 먼저 멀리 던지고 모두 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새벽 도시락과 함께 굿모닝! 시라스를 넣은 계란말이를 준비할게요. 소금은 조금만, shake shake! 그리고 치즈를 얇게 잘라서 치쿠와 반절 쑥 갈라 그 안에 집어넣어요. 대패 삼겹살에는 소금, 후추 간만 해서 치쿠와 넣고선 돌돌 말아줍니다. 밀가루는 고기의 육즙을 잡아준대요. 그리고 뭐 이건 다 아시죠? <laughs> 프라이팬에 준비한 고기와 계란말이를 구워볼게요. 아, 오이는 냉장고에서 이틀 정도 지나면 색깔이 변해서 그때그때 만들어 먹는답니다. 계란말이 팁은 계란물을 얇게 넣고 돌돌 마는 것이에요. 오이는 불에 오래 쐬면 안 돼요. 참기름 넣고 그리고 깨도 넣어서 잘 버무려주면 돼요. 계란말이도 포실포실 잘 만들어졌네요. 치즈도 녹고 너무 맛있겠죠? 연어살과 볶은 당근을 준비했어요. 그리고 갓 지은 보리밥에 참기름. 올해 들어서 쭉 저희 집은 보리밥만 먹어요. 몸에 너무 좋다고 하더라고요. 메모 메모. 그래서 오늘 도시락은 유부초밥. 달고 짠 유부라서 그냥 밥만 넣어도 정말 맛있어요. 뀨뀨 넣고 아라마짱 세 개 정도는 먹을 수 있겠죠? 말모 말모. <laughs> 치즈 넣은 치쿠와와 계란말이 그리고 오이볶음을 넣을게요. 어떻게 맛있게 보이나요? 기념사진 찍고 항균 시트 덮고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 원두가 고디바 이거랑 코나 헤이즐넛이 있는데 어, 오늘은 이거를 뜯어볼게요. 음.
어우, 맛있어. 여기 푸드코트인데요. 지금 너무 배고파서 <laughs> 돈까스도 있어요. 요거 음, 뭐 먹지? 요거 시킬까봐요. 면이 없는 걸로. あと、餃子を一つ。
はい。どこでいいですか？
음, 다 야채예요. すごい. 음, 이건 유즈코쇼라고 써 있어요. 약간 생강 맛 나는 드레싱인 것 같아요. 음. 이게 뭐야? <laughs> 응꼬 간지 카도래요. 와.
아, すごい. 와, 파운드 케이크. 어, 이건 딸기 맛이에요. 이건 뭐야? 아, 롤빵이고, 이건 초코 크로와상이고. 와, すごい. 아, 대됐네 했어, 대됐네. 아, 대박. 음, 옛날에 아기 때 요거 진짜 많이 먹었었는데. <laughs> 요구르트 맛 나는 물이에요. 코리안. 음. 아, 진짜 많다. 어, 이건 소분화돼 있네? 어, 구만몽이야. <laughs> 이거 한번 마셔볼까요? 음, 음. 대단해 있지? <laughs> 어, 비비비 대단해 너너.
열어줘. 비비비비. 나한테.
아, 와, 맛있겠다. 어, 시르다 나 뭐가 나는지.
이거. 대단해, 대단해. 엄마 좋아한 거.
와, すごいじゃん。かわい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맛있어?
엄마 먹고 봐봐.
<laughs> 어, 그래. 마셔. 우와, 뭐 들어있어, 크림.
응.
우와.
피카츄.
피카, 피카.
이거 이거 럭키 나왔어.
우와. 이네, 이모노 나왔다네. 이모노 나왔다네.
이거.
<laughs> 어떻게 생겼어? 아!
어, 그, 음, 피카.
코엔, 코엔, 피카. 아, 피카.
피카 털어줘.
음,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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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laughs> 딸기 냄새나?
음, 음, 뚜뚜뚜뚜. 럭키 나왔어.
뭔데?
피카츄.
와, すごいじゃん, 봐봐. 어, 그리고 되게 예쁘다, 이거.
피카.
음.
귀여워.
마코짱 돌아가요.
うーん、このさん択にしようか。
うん。なんでもいいよ。
肉か、チーズロールか、ミルフィーユ。
うん。
미토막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Unbelievable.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진짜 진짜 오랜만이다.
음.
와, 고기 두 배.
불고기.
맛있어, 이거 싸워.
불고기? 이게 매운 것 같다, 여보.
多分。
음, 음, 진짜 맛있어.
うまい。
God, you really awesome. Oh no!
쌍계란이에요. 와우. 오늘 좋은 일이 있겠는데?
음.
맛있어?
나 이거 먹고 나면.
이거? 알았어. 음, <laughs> 맛있다. 음. 아니요.
음. 짜잔, 애기입니다. 엄마 이거 봐봐.
음.
어. 저기. 진짜.
음.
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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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또 셔터, 로봇, 로봇, 예.
알아봤자 이거 봐, 사쿠라. 아, 이쁘다.
ここの穴に、ここ。
먹어? 저, 거, 거, 거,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ひゃくろくじゅうえんのやつなんだけど。あ、それだね。
うん。
물성.
品切れだって。
음.
品切れは。
없는 것도 많다, 그치?
물성.
かわいい.
이거 거, 스미코 오프.
하리차 있네. <laughs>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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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그러면, 엄마, 그러면 이거 햄스터, 햄스터 타베드 사이즈를 이거 해주세요.
카리모코도 있어요. 대박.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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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백 엔. 대단해 있어.
비도 있고. 엄마 찾아보자, 대됐네. 아.
아,
<laughs> 기억나?
벌써 징그러운 거 나와.
징그러운 거 아니야. 이건 계란말이잖아. 저 뭐야, 아사리 나왔었잖아, 옛날에.
네, 진짜 징그러운 거.
오, 와우. 봐봐봐. 아, 와, <laughs> 조개야, 조개살.
싫어.
<laughs> 아, 진짜.
싫어해.
아, 너무 리얼하다, 조개. 아, 진짜. 와, 얘는 오백 엔짜리네.
あ、おー。
어.
えい。ああ。 <laughs>
<laughs> 이거는 타워 게임이래요. 이렇게 해서 뽑는 거 있죠? 부위별로 이름이 다 있어요. 대박. 시라고, 진조. 대박. 마구로 대박. 음, 치킨도 있어. 코코네. 야, 파스가 이렇게 많아. 이거 봐봐, 이 뒤에 봐.
タッパラある、タッパラ。あるね。
닭발? 어, 대박, 대박. <laughs> 아, 재밌다. 웬일이니.
だってほら、ロースとか、か、
아이. <laughs> 네.
牛肉がいいのにね、本当は。
<laughs> 이게, 아, 이게 레레. 다 있나 보다. 이거 다 사야 된다는 소리잖아.
いっぱい買えって。
어.
うん。それいらない、それいらない。もういらない、もういらない。もういらない。
우와, 웃기네.
잠깐만, 맘마.
<laughs> 음.
따따다다따따.
크다.
음.
아리가또.
푸딩, 푸딩.
<laughs> 아니야, 떡이에요. <laughs> 와.
美味しそうなの頼んだね。
와, 이거 집에 가져가.
美味しい。
사마 먹고
와, 이거 엄마 좋아하는 거.
<laughs> 립이야, 립. <laughs>
Oh my goodness.
와, す ごい.
엄마 이거 so little.
몸통에다가 어, 어, 얼굴인 것 같아.
어, 그랬어.
코랑 꼬리까지. 와, すごい 디테일하다. 호르몬가 되기다.
すげえ。しっかり入るんだね。
そう。
スピラギ。